활동을 통해 마음을 치유한다는 개념의 치유농업이 요즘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지난달에는 제주치유농업센터가 정식으로 개관했는데요. 앞으로 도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심리, 심리 돌봄과 스트레스, 우울감 완화를 위한 치유농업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이번 주 영농정보에서 소개합니다.
아이들이 식빵 위에 각종 채소를 올려 샌드위치를 만듭니다. 직접 땅에 심고 재배한 채소들을 활용해 자신만의 요리를 선보입니다. 제주치유농업센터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개발한 치유농업 프로그램입니다. 지난 한 달여 동안 흙내음 맡기와 자연 속 향기 찾기, 나만의 정원, 텃밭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. 아이들은 농촌에서의 즐거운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심리적 효과를 얻었습니다.
자연의 소리만 들리는 그런 거에서는 자, 자주 집중을 못 해봤던 것 같은데 그런 거에서 집중을 한번 해보, 해, 해보는 게 정말 완전 좋았던 것 같고, 그리고 평소에 들어보지 못했던 소리도 새롭게 들어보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.
치유농업센터에서 실제 프로그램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효과를 분석해본 결과 스트레스 지수는 사십이 퍼센트 줄어들고 회복 경험 의식은 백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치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측정 결과 역시 기억 감퇴 정도는 십팔 퍼센트, 우울감도 삼십팔 퍼센트 이상 낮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사람들이 뭐 어디 가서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도 잘 모르고 여행만 그냥 다니시는데 이제는 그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정말 우울감 많이 좋아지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좋아지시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.
올해 시월 정식 개관한 제주치유농업센터는 앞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제주형 치유농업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치유농업을 통해 참가자들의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완화하고 농업의 영역과 농촌의 의미도 확대해 나간다는 구상입니다. 케이씨티비 영농정보입니다.